이것입니다. 고기 이렇게
김치찌개 만드시겠다고 오셨는데 여러분 계시네 그 김치찌개.
김치찌개.
반갑습니다. 근데 고기 굽는 냄새 때문에 빨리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래 마이크 들고 있으면 안 될 것 같고, 제가 하여튼 취임하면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아마 후보 시절에 그 집사부 일체 때 나온 그 계란말이하고 그 김치찌개를 좀 대접을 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벌써 2년이 지나도록 못했습니다. 근데 오늘도 뭐 양이 많아서 제가 직접은 못했고요. 우리 운영관한테 레시피를 적어줘가지고 요대로 하라고 했으니까 이따가 제가 배식은 해드리겠습니다. 음식을 좀 맛있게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요. 하여튼 고맙고 여러분들 오늘 뭐 날씨도 좋은데 저녁 시간을 좀 이제 긴장 좀 풀고 편안하게 같이 담소도 하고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